제칠 장 비본성적 행위. 나는 비은혜로 한 세기를 보낸 한 가계의 사연을 소개했다. 세계사 속에는 수세기를 넘나들며 훨씬 악한 결과를 초래한 유사한 사연들이 많다. 북아일랜드에서 폭탄을 던지는 청소년이나 르완다에서 칼을 휘두르는 병사나 고유고의 저격병에게 왜 사람을 죽이는지 물으면 자기도 모르는 경우가 있다. 아일랜드는 아직까지도 십칠 세기 올리버 크롬웰이 저지른 만행에 대해 복수하려고 하고, 르완다와 부룬디는 기억이 나지 않을 만큼 오래된 종족 싸움에 빠져 있으며, 유고슬라비아는 제이 차 세계대전의 상흔에 대해 복수하는 동시에 육 세기 전에 발생한 사건의 재발을 막고자 한다. 가정, 국가, 기관 할 것 없이 비은혜는 상호 적대의 원인이 된다. 안타깝게도 그것이 우리 인간의 본성이다. 언젠가 애리조나주 투싼 근처에 있는, 있는 유리로 밀폐된 생활공간에서 막 나온 두 명의 과학자와 함께 식사한 적이 있다. 이 년간의 격리 실험에 남자 넷, 여자 넷이 자원자로 나섰는데 모두 과학자로 바깥 세상과 분리되었을 때 겪을 난관을 충분히 인식한 뒤 심리검사와 사전준비를 거쳐 실험 공간에 들어갔다. 두 과학자의 말에 따르면 여덟 명의 자원자는 몇 달도 안 되어 네 명씩 두 패로 갈라져서 실험 막바지에 이른 몇 달간은 양쪽이 서로 말도 하지 않고 지냈다 한다. 한 지붕 아래 여덟 명이 보이지 않는 비은혜의 벽을 두고 분단의 삶을 산 것이다. 레바논의 인질로 잡혔던 미국인 프랭크 리드는 동료 인질 한 사람과 사소한 언쟁 후 끝까지 말을 안 하고 지냈다고 석방 시 털어놓았다. 인질로 잡혀있는 동안 거의 내내 이 앙숙이었던 두 인질은 같은 사슬에 묶여 있었다. 이렇듯 비은혜는 모녀간, 부자간, 형제간, 학자간, 죄수간, 인종간의 틈을 벌려놓는다. 이 틈은 그냥 두면 점점 넓어진다. 그렇게 생기는 비은혜의 간극의 처방은 오직 하나, 용서라는 가느다란 밧줄 뿐이다. 한 번은 말다툼 끝에 아내가 예리한 신학적 명제 하나를 만들어냈다. 나의 단점을 놓고 꽤 흥분조의 대화가 이어지던 중 불쑥 이런 말을 한 것이다. 내가 당신의 비열한 행위를 그냥 용서해 주다니 정말 놀라운 일이군요. 지금은 죄 이야기가 아니라 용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이므로 그 비열한 행위의 자세한 내막은 생략하기로 한다. 아내의 말이 가슴에 와닿은 것은 용서의 본질에 대한 예리한 통찰 때문이다. 세상을 산다는 것은 방향제 뿌리듯 그렇게 달콤한 관념적 이상이 아니다. 용서란 괴로운 리만치 힘든 것이며 용서한 지 오랜 후에도 상처는 기억에 남는 법이다.
용서란 비본성적 행위며 아내는 그 뻔뻔스러운 불공평에 항변하고 있었던 것이다. 창세기에 나오는 한 이야기에도 똑같은 감정이 배어있다. 어릴 적 주일학교에서 이 이야기를 들을 때는 요셉이 형들과 화해하는 장면의 우여곡절을 미처 깨닫지 못했다. 요셉은 형들을 옥에 가두며 엄하게 대하다가도 금방 슬픔을 못 이겨 자리를 떠서 술 취한 사람 마냥 엉엉 울었다. 곡물자루, 곡물자루에 돈을 숨기고 형 하나를 인질로 잡고 동생에게 은잔을 훔친 죄를 씌우는 등 술책도 썼다. 이런 술책은 몇 달이고 혹 몇 년이고 계속되다 드디어 요셉의 자제력이 한계에 이른다. 요셉은 형들을 불러놓고 극적인 용서를 베푼다. 이제는 이 기사가 용서라는 비본성적 행위에 대한 현실적 묘사로 보인다. 요셉이 용서해야 했던 형들은 바로 요셉을 해코지하며 죽일 방법을 찾다가 노예로 팔아넘긴 자들이다. 그들 때문에 요셉은 한창 젊은 시절을 애굽 감옥에서 썩어야 했다. 이제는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형들을 진심으로 용서할 뜻이 있는데도 선뜻 행동이 되어 나오지 않는다. 아직도 상처가 너무 아팠던 것이다. 당신들의 비열한 행위를 그냥 용서해 주다니 정말 놀라운 일이군요. 창세기 사십이 장부터 사십오 장은 요셉이 그렇게 말한 것과 같다. 끝내 은혜가 요셉의 심령을 파고들자 그 사랑의 울음소리가 온 궁안을 울린다. 이 울음소리가 웬 것인고 총리가 병이 났는가? 아니다. 요셉의 몸은 말짱했다. 그것은 한 남자의 용서하는 소리였다. 모든 용서의 행위 이면에는 배신의 상처가 도사리고 있다. 배신당한 아픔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레오 톨스토이는 결혼의 새 출발을 제대로 해볼 심산에 아직 십 대인 약혼녀에게 자기 일기장을 보여주었다. 일기장에는 자신의 이성 편력까지 세세히 적혀 있었다. 톨스토이는 과거를 씻고 용서받은 뒤 결혼하고 싶어서 소냐에게 아무것도 비밀로 하고 싶지 않았던 것이다. 그러나 톨스토이의 고백은 이들 부부 사이에 사랑 대신 증오의 씨앗을 뿌렸다. 남편이 키스할 때마다 이 남자가 처음 사랑한 여자는 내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든다. 소냐는 일기에 그렇게 썼다. 사춘기 때의 방종으로 범한 것은 용서할 수 있었지만 지금도 톨스토이 농장에서 일하고 있는 소작농 악시냐와 나눈 정사는 용서가 되지 않았다. 소냐는 자기 남편을 쏙 빼닮은 그 소작농 여자의 세 살 난 아들을 본 후 이렇게 썼다. 언젠가는 질투로 자살하고 말 것 같다. 남편을 죽였다가 다시 똑같은 사람으로 되살려낼 수만 있다면 기꺼이 그렇게 할 텐데. 천구백구 년 일월 십사일 일기에는 이런 말도 있다. 남편은 저 음탕한 소작농 여자의 탄탄한 몸매와 그을린 다리를 은근히 즐기고 있고 여자도 옛날처럼 거리낌 없이 남편을 유혹하고 있다.
이것은 악시냐가 팔십 대의 쪼그랑 할멈이 됐을 때 쓴 것이다. 비용서와 질투가 반세기에 걸쳐 소냐의 눈을 멀게 하며 남편을 향한 사랑을 무참히 짓밟아 놓은 것이다. 이토록 지독한 힘에 대하여, 대항하여 그리스도인은 이겨낼 수 있는가? 용서란 비본성적 행위다. 소냐 톨스토이와 요셉과 내 아내가 본능처럼 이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 학교의 아이들이 다 배우고 나도 만인도 알고 있는 것. 누가 너에게 악을 행하면 너도 같이 악으로 갚으라. 이 시를 쓴 오드는 본성의 법에는 용서의 자리가 없음을 잘 알, 알았다. 다람쥐가 자기들을 쫓아 나무까지 올라오는 고양이를 용서하며 돌고래가 자기 친구를 먹어치우는 상어를 용서하는 것을 본 적이 있는가? 세상은 용서하는 곳이 아니라 눈에는 눈으로 맞서는 곳이다. 인간의 주요 기관도 똑같이 잔인한 원리로 움직인다. 사실은 아웃이지만 당신의 심성이 본이 되므로 세이프로 해준다. 이렇게 판정하는 심판은 없다. 귀국이 옳소. 우리가 귀국의 국경을 침범했소. 용서해 주겠소? 인접 교전국에 이런 성명을 내놓을 나라가 어디 있겠는가? 용서란 받을 때도 왠지 떨떠름하다. 그래서 설사 내가 잘못했어도 내 힘으로 피해자 측 마음을 사려 한다. 무릎으로 기고 엎드려 뒹굴고 고행에 나서고 어린 양을 잡으려 한다. 그런 의무를 지우는 종교도 많다. 천칠십칠 년 교황 그레고리 칠 세에게 용서를 빌기로 한 신성 로마 제국 황제 헨리 사 세는 이탈리아 교황 숙소 밖에서 눈 속에 사흘을 맨발로 서 있었다. 아마도 황제는 용서의 성은으로 발에 동상을 입고 흡족한 기분이 되어 돌아갔을 것이다. 엘리자베스 오코너는 말한다. 우리는 용서에 대해 수없이 설교를 들어도 쉽게 용서하지 못하며 쉽게 용서받지도 못한다. 새삼 느끼지만 용서란 언제나 설교로 듣는 것보다 어렵다. 우리는 상처를 거듭 되새긴다. 자기 행동을 장황하게 합리화한다. 집안 싸움을 대물림한다. 자신을 벌하고 남을 벌한다. 이는 모두 용서라는 가장 비본성적인 행위를 외면하기 위한 것이다. 나는 영국의 베스에 갔을 때 피해자에 대한 좀 더 본성적인 반응을 볼 수 있었다. 고고학자들은 그곳 로마 유적지의 주석 혹은 청동 게시판에 라틴어로 갖가지 욕이 새겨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 현대인들이 행운을 빌며 분수에 동전을 던지듯 수세기 전에 목욕탕을 이용한 사람들은 목욕탕의 신에게 이런 저주의 기도를 올린 것이다. 자신의 동전 여섯 개를 훔친 자에게 피해 복수를 내려달라고 여신에게 빈 사람도 있다. 또 이런 글귀도 있다. 도시메데스가 장갑을 잃어버렸나이다. 그 장갑을 훔쳐간 사람은 신께서 지정하시는 성전에서 눈이 멀고 미치게 하여 주소서.
라틴어로 새겨진 글귀와 해석문을 읽노라니 그런 기도가 얼마든지 말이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 땅에 정의를 세우는데 신의 힘을 빌리는 것이 잘못된 일인가? 시편에도 동일한 심정으로 세상의 불의에 대해서, 대해서 하나님의 신원을 간구하는 표현이 나온다. 희극작가 어마 본베크는 이렇게 썼다. 주님, 저를 날씬하게 해주실 수 없거든 제 친구들을 뚱뚱하게 해주세요. 이보다 더 인간적인 기도가 있을까? 그러나 예수님은 충격의 반전을 통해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라고 기도하도록 가르치셨다. 친히 우리에게 반복하라고 명하신 주기도문 한가운데 용서라는 비본성적 행위가 자리를 틀고 있다. 로마의 목욕탕 이용자들은 자기 신들에게 정의 실현에 앞장서 줄 것을 빌었다. 예수님은 불의한 행위를 용서하려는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의 용서의 조건으로 달아놓으셨다. 찰스 윌리엄스는 주기도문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이 구절에 같이라는 단어보다 무서운 말은 없을 것이다. 같이가 왜 그렇게 무서운 말일까? 예수님은 하나님께 받는 용서와 남에게 베푸는 용서를 명백히 하나로 묶어두셨기 때문이다. 이어지는 말씀이 그 점을 더욱 분명히 해준다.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비은혜의 쳇바퀴에 걸려드는 것은 배우자나 동업자를 상대로 걸려드는 것과는 전혀 다르다. 그런데 주기도문은 이 둘을 하나로 묶고 있다. 우리가 이웃을 용서하고 악순환을 끊어 새로 시작할 수 있을 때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하고 쳇바퀴를 끊어 다시 시작하실 수 있는 것이다. 존 드라이든은 이 진리의 무서운 효과를 이렇게 기록한 바 있다. 나를 중상하는 글들이 판치고 있다. 현재 살아있는 그 누구도 나보다 심한 모략을 당하진 않았을 것이다. 그는 이렇게 항변하며 적들에게 공격을 퍼부을 준비를 했다. 그런데 주기도문을 외울 때 종종 이런 생각에 전율하곤 한다. 우리가 간구하는 용서의 명백한 조건은 남들이 우리한테 저지른 비행을 용서하는 것이다. 나는 악질 중상을 듣고도 바로 이 사실 때문에 실수를 범하지 않은 일이 많다. 드라이든이 전율한 것은 당연하다. 비은혜의 법으로 움직이는 세상에서 예수님은 용서의 반응을 원하신다. 아니, 요구하신다. 용서의 필요는 너무나 절박해서 종교상의 의무보다도 우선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예수님은 용서할 줄 모르는 종의 비유를 주인이 그 종을 옥졸들에게 넘기는 장면으로 맺으신다. 그리고 그분은 말씀하신다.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나는 이 말씀이 성경에 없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그러나 이 말씀은 그리스도 자신의 입에서 나와 이렇게 버젓이 성경에 적혀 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서운 대리권을 맡기셨다. 우리는 남을 용서하지 않음으로써 사실상 그를 하나님의 용서에 합당치 못한 존재로 규정하고 잇따라 자신까지 그런 존재가 된다. 신기한 일이지만 하나님의 용서는 우리 학위에 달려있다. 셰익스피어는 이것을 베니스의 상인에서 이렇게 간명히 표현했다. 자비라고는 하나도 베풀지 않으면서 어떻게 스스로 자비를 바라겠느냐. 토니 캠폴로는 간혹 일반 대학교 학생들에게 예수님에 대해 아는 것이 있는지 물어본다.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낼 수 있을까? 이구동성으로 나오는 이야기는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이다. 불신자들에게는 그리스도의 어떤 다른 가르침보다도 이것이 강하게 남아있는 것이다. 사실 그런 태도는 비본성적인 것이며 자멸에 이를 수도 있다. 요셉의 경우처럼 못된 형들을 용서하는 것만도 어려워 죽겠는데 원수를, 뒷골목 암살 갱단을, 나라를 중독시키는 마약 밀매자를? 대부분의 양심적인 이들은 용서란 자격 있는 사람만이 받을 수 있다고 말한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의 생각에 동의할 것이다. 그러나 용서라는 단어는 그 자체에 주다라는 말이 들어있다. 용서에도 은혜처럼 무자격, 과분함, 불공평이라는 묘한 특성이 있다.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타고난 본능에 완전히 어긋나는 비본성적 행위를 요구하시는 것일까? 용서가 신앙의 중심이 될 정도로 그렇게 중요한 까닭은 무엇인가? 나는 용서받은 것 많되 용서하는 데는 인색한 자로서 경험상 몇 가지 이유를 들 수 있다. 첫째는 신학적인 것이다. 신학적인 측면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용서를 명하시는 이유는 복음서에 간단히 답이 나와 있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기 때문이다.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명령을 처음 주시던 날 예수님은 그 근거로 이런 말씀을 덧붙이셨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니라. 예수님은 친구나 가족은 누구나 사랑할 수 있다고 말씀하신다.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하늘 아버지의 자녀는 더 고귀한 법으로 부름을 받았다. 이는 용서하시는 아버지를 닮기 위함이다. 우리의 소명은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요 그분의 가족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다.
나치 독일의 핍박하에 원수를 사랑하라는 계명과 씨름하던 디트리히 본회퍼는 마침내 그리스도인을 다른 사람들과 구별짓는 것은 바로 이 특이하고 유별나고 이례적인 특성에 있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그는 나치 정권에 맞서 싸우면서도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했다. 본회퍼는 왜 자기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며 원수를 사랑하려 애쓴 것일까? 답은 하나뿐이다. 하나님은 원수를 사랑하신다. 예수님의 제자라면 다 알듯이 그것이 바로 그분의 영화로운 사랑이다. 하나님이 우리의 빚을 탕감해 주신다면 우리가 어찌 감히 그대로 따르지 않을 수 있으랴. 용서할 줄 모르는 종의 비유가 또다시 떠오른다. 그 종은 동료의 푼돈 빚에도 얼마든지 화를 낼 권리가 있었다. 정의로운 로마법에 의해 동료를 감옥에 쳐넣을 권리도 있었다. 예수님은 종의 금전적 손실을 문제 삼으신 것이 아니라 그 손실을 이미 그에게 수십억 대 큰 돈을 탕감해 주신 주인에 빗대어 보셨을 뿐이다. 먼저 용서받은 경험이 있어야 남을 용서할 수 있는 법이다. 오랫동안 휘튼 대학 직원으로 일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는 채플 시간에 들은 설교만도 수천 편에 달했다. 설교들은 대부분 시간이 흐르면서 희미한 기억 속으로 사라졌지만 기억에 남는 것도 몇 개 있었다. 특히 그는 중국 선교사로 일했던 프린스턴 신학교 교수 샘 모펫 이야기를 즐겨 하곤 했다. 모펫은 휘튼 학생들에게 공산군에 쫓겨 도망치던 진땀나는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공산군은 모펫의 집과 재산을 다 빼앗고 선교본부에 불을 지르고 가장 가까운 친구 몇 명을 죽였다. 모펫은 가, 가까스로 빠져나왔다. 모펫은 중국을 떠날 때 우두머리 모택동의 추종 세력에 대해 속에서 깊은 적개심이 부글부글 끓었다. 마침내 그는 신앙의 일대 위기에 부딪혔다. 그는 휘튼 학생들에게 말했다. 내게 공산군들을 향한 용서가 없다면 내가 전할 메시지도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은혜의 복음은 용서로 시작해서 용서로 끝난다. 사람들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같은 찬양을 만드는 것도 이유는 하나다. 세대를 타고 흐르는 구속의 사슬을 끊을 강력한 힘은 오직 세상에, 온 세상에 오직 은혜밖에 없다. 은혜만이 비은혜를 녹인다. 어느 주말 나는 저술가이자 정신과 의사인 스콧 펙이 이끄는 일종의 훈련 모임에 열 명의 유대교인, 열 명의 그리스도인, 열 명의 이슬람교인과 함께 나란히 참석하게 되었다.
펙 박사는 그 주말이 공동체의 태동 내지는 공, 소규모 화해의 시발점이 되기를 바랐다. 그러나 결과는 그렇지 못했다. 교육도 받을 만큼 받은 지성인들 사이에서 거의 주먹다짐이 일어날 지경이었다. 유대교인들은 기독교가 자기들에게 저지른 못된 일을 줄줄이 읊었고 이슬람교인들은 유대교가 자기들에게 저지른 못된 일을 늘어놓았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부 문제를 이야기하려 했으나 그런 이야기는 나치 대학살, 팔레스틴 난민 참상 같은 이야기에 밀려 무색해지고 만 탓에 주로 옆으로 비켜나서 다른 두 그룹이 늘어놓는 불의의 역사를 듣고만 있었다. 그러던 중 평소 아랍과의 화해 시도에 적극 힘써온 한 논리적인 유대교인 여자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다. 우리 유대교도들은 당신네 그리스도인들로부터 용서에 대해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요. 용서 말고는 막다른 골목을 빠져나갈 길이 없어요. 그래도 불의를 용서한다는 건 어딘가 불공평해 보이죠. 용서와 정의 사이에서 진퇴양난이에요. 그 주말을 다시 회상, 회상하노라니 나치 학정을 고스란히 겪은 독일인 헬무트 틸리케의 말이 떠오른다. 용서라는, 용서라는 일은 결코 간단한 것이 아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한다. 좋아, 상대가 잘못을 알고 용서를 빌기만 한다면 다 용서하고 싸움을 끝내지. 우리는 용서를 상호 교환하는 것으로 만든다. 그것은 곧 양쪽 모두 저쪽에서 먼저 시작해야 돼 하고 말하는 것과 같다. 그리고 상대방이 눈짓으로 무슨 신호라도 보내지 않는지 혹은 상대의 편지에 미안함을 표하는 작은 표시라도 없는지 매처럼 잔뜩 눈만 굴린다. 나는 언제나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러나 정작 용서는 절대 하지 않는다. 그러기에는 내가 너무 옳은 것이다. 틸리케는 하나님이 자기 죄를 용서하사 다시 기회를 주신 사실을 깨닫는 것만이 유일한 답이었다고 결론 짓는다. 비은혜의 사슬을 끊는다는 것은 곧 주도권을 쥐고 행한다는 말이다. 틸리케는 복수와 공평의 본성을 거스려 상대가 먼저 나서기를 기다리는 대신 자기 편에서 먼저 시작해야 했다. 그것은 여태 자기가 설교는 했지만 실천은 못했던 그 복음의 한복판에 하나님의 주도권이 있었음을 깨달았을 때에만 가능한 일이었다. 예수님의 은혜의 비유의 중심에는 우리를 향해 주도권을 쥐고 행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 탕자를 맞으러 달려나가는 사랑 넘치는 아버지, 종이 갚기에는 너무나 큰 빚을 탕감해주는 지주, 한 시간 동안 일한 품꾼을 종일 일한 사람과 똑같이 대우해주는 상전, 대로변 샛길가로 자격 없는 손님을 찾아 나서는 연회장 주인.
하나님은 친히 이 땅에 오사 우리로부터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최악의 대우를 당하신 뒤 그 잔혹 행위를 오히려 인간을 위한 구원의 길로 삼으심으로써 죄와 보복의 냉혹한 율법을 파하셨다. 정의와 용서에 끼인 진퇴양난을 갈보리가 해결한 것이다. 예수님은 정의의 모든 혹독한 요구를 친히 그 무죄한 몸에 지사 비은혜의 사슬을 영원히 끊으셨다. 헬무트 틸리케처럼 나도 용서의 문을 걸어 잠근 채 보복의 가슴앓이로 뒷걸음질 칠 때가 너무 많다. 당한 건 난데 왜 내가 먼저 나서야 돼? 그렇게 버티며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면 관계에 틈이 생긴다. 그리고 점점 넓어진다. 마침내 간격은 다시 이을 수 없을 만큼 커진다. 기분은 좋지 않지만 내 탓으로 삼는 일은 드물다. 오히려 화해를, 화해를 위해 취했던 작은 몸짓을 내세우며 자신을 정당화한다. 상대가 관계의 틈을 내 탓으로 돌릴 경우 자신을 변호할 셈으로 그런 시도를 일일이 심중에 적어둔다. 은혜의 모험을 뒤로 하고 비은혜의 안전으로 내닫는 것이다. 용서를 사랑할 줄 모르는 이에게 베푸는 사랑으로 정의한 헨리 나우엔은 그 과정을 이렇게 묘사한다. 말로는 종종 용서합니다 하면서 그 말을 하는 순간에도 마음에는 분노와 원한이 남아있다. 여전히 내가 옳았다는 말을 듣고 싶고 아직도 사과와 해명을 듣고 싶고 끝까지 칭찬을 돌려받고 싶, 돌려받는 쾌감을 누리고 싶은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용서는 무조건적인 것이다. 그것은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 마음, 이기주의가 완전히 사라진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다. 내가 일상생활에서 연습해야 할 것은 바로 이런 하나님의 용서다. 그러려면 용서가 현명하지 못하고 건전하지 못하며 실효성이 없다는 나의 모든 주장을 이겨내야 한다. 감사와 칭찬에 대한 모든 욕구를 넘어서야 한다. 끝으로 아프고 억울한 가슴의 상처와 나와 용서의 대상 사이에 약간의 조건을 둠으로써 계속 통제권을 쥐고 싶은 마음을 벗어버려야 한다. 어느 날 나는 바울 사도의 이 경고가 로마서 십이 장의 다른 많은 경고 속에 들어가 있음을 새삼 깨달았다. 악을 미워하라, 기뻐하라, 화목하게 살라, 속지 말라. 경고는 끝이 없다. 그러다가 이 구절이 나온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마침내 깨달음이 왔다. 결국 용서란 믿음의 행위다. 남을 용서함으로써 하나님이 나보다 정의를 실현하는 데 뛰어난 분이심을 믿는 것이다. 용서함으로써 복수의 권리를 거두고 공평의 문제, 공평 문제의 처리를 모두 하나님께 넘겨드리는 것이다. 정의와 자비 사이에서 균형을 이루어야 할 저울을 하나님 손에 놓아드리는 것이다.
요셉이 마침내 형들을 용서하게 되었을 때에도 상처는 사라지지 않았지만 심판자가 되어야 할 부담은 벗겨졌다. 용서한다고 과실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 과실은 내게 미치는 영향력을 상실한 채 수습책을 아시는 하나님께 넘겨진다. 물론 이런 모든 결정에는 모험이 따른다. 하나님이 상대방을 내 바람대로 처리하지 않으실지도 모르는 일 아닌가. 일례로 선지자 요나는 하나님이 니느웨 사람들에게 과분한 자비를 베푸신 데에 노했다. 내게 용서는 결코 쉽지 않다. 그리고 완전한 만족을 주는 경우도 드물다. 드물다. 불의는 끈질기게 남아있고 상처는 여전히 아프다. 옛날에 하나님께 맡긴 줄 알았던 문제를 찌꺼기까지 모두 도로 드리며 몇 번이고 계속 하나님께 가야 한다. 내가 그렇게 하며 사는 까닭은 복음서에서 내가 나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는 것 같이 하나님이 내 죄를 사하여 주신다고 명백히 둘을 하나로 묶어놓았기 때문이다. 거꾸로도 맞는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의 물줄기 안에 살 때에만 남들을 은혜로 대할 힘을 얻을 수 있다. 인간과의 정전은 하나님과의 정전에 달린 것이다.